빨간 꽃 노란 꽃 꽃밭 가득 피어도 하얀 나비꽃 나비 담장 위에 날아도 따스한 봄바람이 불고 또 불어도 미싱은 잘도 돈에 돌아가네. 흰 구름 흰구름 탐스러운 애기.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애인 활동지원 만 65세 연령제한 3차 긴급구제 북한 인권위원회 진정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사회를 맡은 최강민이라고 하고요. 예, 이렇게 3차 구제 신청하러 또 이곳에 왔습니다. 저희가, 예, 아무 목소리 없고요. 얘기했고, 국가인권위원회도 정책 공고를 냈지만, 아직 복지부나 이런 데는 꿈쩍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또다시, 예, 65세 그래서 이렇게 진정하러 또 왔고요. 지금은 진정하는 13명이 진정하러 오셨습니다. 예, 그럼 연은 발언으로, 예, 장애인차별금지 추진연대 상임대표이신 박김영희 대표님 연은 발언 듣도록.
네. 네. 몹시 더운 날입니다. 오늘이 굉장히 엄청 더운 날이라고 뉴스에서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 뉴스를 보면서 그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 더운 날씨보다도 저희들의 마음은 더 안타깝고 덥습니다. 내일을 모르게 살아야 되는 우리들에게 이 긴 여름 더울 것을 걱정하는 사람들에 비해서 또 다른 걱정으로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이가 65세가 된다라는, 내 나이가 65세가 되는 순간에 나는 이 사회에서 죽은 사람으로, 마치 없는 사람으로, 마치 삭제되어 버려야 되는 사람으로 이렇게 이 사회가 또 한 번의 타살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장애가 있다는 이유가 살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될 수는 없습니다. 장애가 있는 사람도 생명이 있는 사람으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일상을 살아야 될 권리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 누구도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이 사람이 호흡기를 껴고 있던, 이 사람이 휠체어를 사용하고 있던, 이 사람이 어떤 몸을 가지고 있던, 이 사람은 이 사회에서 이 하늘을 이고 그리고 이 더위에서도 살아야 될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한데 활동지원사가 없으면 스스로 내 몸을 통제할 수 없는 몸을 갖고 있는 사람은 활동지원사가 가장 중요한 생존입니다. 활동지원사가 없으면 나는 일어날 수도 없고 밥을 먹을 수도 없고 그리고 이런 눈을 뜬다고 하더라도 스스로 살아있을 수 없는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애인에게는, 특히나 중증장애인에게는 활동지원사가 생명입니다. 오늘을 살고 있는 일상이고 그리고 오늘 내가 숨쉬고 있고 오늘을 살아가야 되는 생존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65세가 됐다고 오늘 나의 모든 손발이 되고 나의 몸을 결정과 선택에 따라서 움직이게 해주던 활동지원사를 국가가 끊어버립니다. 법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활동지원사를 보내줄 수가 없다고 합니다. 활동지원사가 없으면 일상을 살 수 없는 사람에게 이거는 오늘을 살지 말란 얘기와 같은 겁니다. 우리가 이런 것에 대해서 장애인에게 활동지원사는 생명과 같은 것이고 생존이라고 얘기해왔던 것을 벌써 수차례 수없이 얘기해왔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오늘 진정해야 되는 사람들이 모두 이 진정서를 쓰면서 내일은 나를 살게 해달라고 이거 생명을 건 진정을 하려고 여기 국가인권위원회 왔습니다. 오늘 우리는 종이에다가 단순히 진정서를 쓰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오늘 내일을 살게 해달라고 하는 그냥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우리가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내일을 살 수가 없다고 생명을 연장해야 된다고 절박함으로 오늘 진정서를 냅니다. 오늘 우리가 진정서를 내는 것이 65세가 돼도 나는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에서도 그동안의 많은 진정에 대해서 권고가 있었고 이 문제에 대해서 지자체와 국가가 책임지고 이것에 대해서 정책적으로 하라고 권고했지만 여전히 우리는 진정서를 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진정서를 국가인권위원회에 내면서 긴급하게 생명을 구제해달라고 우리는 요청합니다. 오늘 이 시작이 앞으로도 끊임없이 될 것 같아서 불안합니다. 우리는 계속 국가인권위원회에 와서 진정을 해야 되는지, 오늘로써 이것이 마무리되고 중증장애인이 65세가 돼도 내일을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것이 될 수 있을지는 우리는 함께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국가인권위원회 내린 진정이 빠르게 긴급 구제될 수 있도록 여러분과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장애인 자립생활센터 협의회에서 활동하는 최용기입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우리 당사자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살려달라고 기존에 있는 서비스 그대로 받을 수 있도록 유지해달라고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나라다운 나라입니까? 65세가 되면 노인이 됩니다. 오히려 더 서비스가 필요한 이런 중증 장애인에게 65세가 됐다는 이유로 노인 장기 요양으로 넘어가서 지금 24시간 받던 서비스를 하루 4시간만 받으라고 하면 누가 살 수 있겠습니까? 이건 차라리 65세가 되는 중증 장애인들은 다 죽으라고 국가가 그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21대 국회가 들어섰습니다. 지금 여야 의원을 막론하고 21대 국회에서 활동보조 서비스를 받을 것인지 노인 요양 서비스를 받을 것인지 선택권을 부여해달라고 활동지원 개정안을 지금 발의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저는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누구보다도 책임을 져야 할 보건복지부는 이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습니다. 보건복지부가 동의하지 않고 기획재정부가 동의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리 국회에서 발의가 됐다 하더라도 정말 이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국가인권위원회 권고가 이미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권고 받지 않고 있는 게 지금 보건복지부입니다. 형평성을 운운하면서 지금 65세가 도래했다고 해서 활동보조 서비스를 그대로 받을 수 있도록 유지하기 어렵다고 하는 것이 보건복지부의 입장입니다. 저는 좀 더 국회가 여야를 막론하고 당 차원에서 어찌 됐든지 간에 지금 맡고 있는 서비스를 유지할 수 있도록 강력하게 국회 내에서 논의되어야 합니다. 당 차원에서 이 문제를 풀지 않으면 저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진정하는 것도 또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떻게 정보를 알고 이렇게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을 하면 그 사람들에게만 구제가 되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65세가 되는 많은 중증 장애인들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중증 장애인들이 있습니다. 활동보조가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정보를 몰라가지고 노인 장기요양으로 넘어가는 그러한 중증장애인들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보도 공유하고 국가인권위원회가 가지고 있는 모든 권한과 수단을 동원해서 강력하게 다시 한번 보건복지부가 서비스를 유지할 수 있도록 그러한 권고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방자치단체에서도 부족한 시간에 대해서 활동보조가 필요한 장애인이 필요한 만큼 받을 수 있도록 강력한 정책을 발의해야 할 때라 생각합니다. 한국장애인 자립생활센터 협의회도 지역사회에서 자립생활을 하고 있는 많은 중증장애인들의 자립을 지원하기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필요한, 이 땅에 살아가는 많은 중증장애인들이 서비스가 필요한 장애인들이 필요한 만큼 받는 그날까지 힘차게 연대하면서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우리 후원하고 대표단과 진정 발언하신 분들은 10층에 올라가시라고 진정하실 건데요. 기자님들도 같이 올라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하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65세 연령 제한은 현대판 고도장이다. 연령 제한 폐지하라. 예, 감사합니다.